안녕하세요. Beep Byul입니다. 오늘은 업데이트 버전 1.3.0을 알아보겠습니다. 트럭 물리학이라고 하는데 뭔지 궁금합니다. VIP 선물은 캥거루 온라인에 접속해야 받을 수 있습니다. 보낼 수 있는 나라도 있어야 합니다. 없다면 사무실을 개설하기 바랍니다. 미국 트럭부터 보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이전에는 일체형이었으나 상하가 분리되어 실제 차량의 느낌이 납니다. 내부에서 변경점은 뒷발이 차량의 흔들림에 반응하는 겁니다. 제일 저렴한 BCM 차량에서는 구분이 없습니다. 전체가 흔들리는데 이전에도 그랬는지 비교 자료가 없네요. 벤츠 차량은 어디가 분리되었는지 보겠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는 현실성을 조금 반영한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